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화학, 생물, 이제 skills가 있는데 skills가 이제 좀 말하기 좀 복잡한데 수학과 되게 비슷한데 다른 이제 과학 학문, 학문들을 종합해서 좀 안에 섞어놓은 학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초, 초반에는 학기 초에는 이제 그냥 방정식 아니면 이제 기본적인 수학 그런 게 나오고 그리고 이제 이제 좀 중반으로 넘어가다 싶으면 이게 화학 저희가 이제 생, 그 실험 같은 걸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 실험에 나오는 도구들 같은 거 외우고 이제 주의사항 그런 거 이제 외우고 알려주고 하면서 이제 에세이 같은 거 쓰고 이제 좀, 좀 처음에는 제가 이게 뭐지 싶었는데 되게 이제 어렵진 않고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과목이에요, 이게. 네. 이제 어, 수업 방식을 제가 설명할 건데요. 이거는 제가 다른 과목들도 비슷해서 자세히는 설명을 못 드리고 그냥 어떻다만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피피티로 수업을 진행해요. 프레젠테이션처럼 저희가 이렇게 하는 것처럼 파워포인트 띄워놓고 하고 이제 워크시트이 이제 종이 이제 뭐 문제집 그런 거 이렇게 매일 나눠줘요. 챕터마다 나눠주는데 이제 파워포인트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수업 시간에 다 못 따라가면 또 집 가서 따로 이제 뭐 컴퓨터에 찾아볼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좀 번거로우니까 선생님들께서는 그 파워포인트 내용 안에 그 사진 똑같이 프린트돼 있는 걸 종이를 줘- 주세요. 옆에 이제 note taking 할 수 있는 자리도 있고 이제 그래서 그 사진 그대로 이제 저희가 그 수업 그 내용 그대로 이제 저희가 옆에서 note taking도 하고 뭐 그렇게 좀 그림도 이렇게 옆에서 도움도 되게 이렇게 좀 그리는 학생들도 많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그게 좀 되게 괜찮았었던 것 같아요. 이제 화학은 총 두 파트로 나뉘는데 어, 여기 좀 잘린 것처럼 보이는데 이제 일, 이 학기는 Inorganic Chemistry라고 이게 무기화학, 네, 무기화학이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삼 학기 때부터 마지막 학기 Organic Chemistry라고 이제 유기화학이 나오는데 어, Inorganic Chemistry는 이제 그냥 기본적으로 보통 푸는 문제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냥 다들 아시다시피 화학 하신 분들은 아실 거겠지만 어, 좀 푸는 문제, 수학, 그러니까 계산하는 문제가 좀 많이 나오고 이제 Organic Chemistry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외우는 문제 그런 게 많이 나와요. 난이도 같은 경우는 이제 저한테는 정말 이제 괜찮았었던 것 같아요. 제가 정말 공부를 이제 좀 많이 힘들어했었고 화학이 이제 좀 정말 낮은 점수를 맞았었거든요. 제가 그 영국 고등학교 다녔을 때는. 그래서 저한테는 이제 아 이게 이, 이쪽에 안 맞나 싶기도 했었는데 여기 가니까 정말 어 뭐지? 필요한 것들만 다 넣어놔가지고 학문들을 정말 이제 딱 딱딱 집중해서 배울 수 있는 형태라서 저는 사- 점수가 좀 되게 높게 나왔었던 것 같아요. 사- 난이도가 정말 괜찮아서. 네. 그리고 이제 시험도 중요하지만 이제 그 시험이랑 비슷하게 practical이 진행이 돼요. Practical이 뭐냐면 이제 실험인데 실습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이제 학기 이제 총 세 번이 진행되는데 일, 일 년 동안 이게 그, 그 시험이랑 같이 똑같이 좀 열심히 하셔야 돼요. 이게 그냥 이제 가서 진짜 실제로 실험을 하는 거거든요. 이제 그 옷을 입고 가운을 입고 이제 다 보호 장비 착용을 하고 하는 건데, 근데 옆에 선생님들하고 다 옆에서 다 도와주셔가지고 막 위험한 화학 그 물질 같은 건 없고, 그래서 다 괜찮고 또 쉽게 되게 해요. 그러면 이제 그걸 통과 이렇게 해야 이제 점- 점수를 받고 그러는 건데, 저한테는 정말 이제 선생님들 옆에서 그냥 거의 그냥 옆에서 그냥 옆에서 보조해 주시듯이 옆에서 도와주셔가지고 괜찮았거든요. 그리고 좀 이제 위험한 조금 물질이 가끔씩 나올 때가 있어요. 화학 그냥 그런 약품들? 그런 경우들은 이제 그냥 선생님들께서 옆에서 그 항상 이렇게 지켜보고 계시고 그러셔서 네, 정말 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제 분위기 같은 경우는 어, 항상 수업 끝나기 전에 그 게임 같은 거 하거든요. 이제 화학 퀴즈 같은 거, 이제 질문, 오늘 수- 수업 내용 배웠던 거, 이제 조별로 이렇게 다 같이 모여가지고 게임도 하고 그러면서 거의 매일 해요, 이게. 그래서 되게 재밌고 선생님들도 너무 좋으셔서 제 경험담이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너무 좋으셔서 저는 정말 수업 분위기가 밝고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생물도 화학이랑 정말 비슷해요. 이제 성- 설명을 좀 따로 드릴 건 없고 피피티로 수업을 진행하고 아까 이제 종이를 받고 똑같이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난이도는 어떻게 어느 정도 되냐면 어 제가 한국 그 일반 학교는 안 다녀봐가지고 잘 자세히는 잘 모르는데 이제 digestive system이라고 그 어 이제 저희가 이제 몸 안에 그 아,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이제 소화기관? 네. 소화기관 같은 그 정도 이제 지식 정, 이제 정, 이제 그 정도 난이도 정도가 나오거든요. 아니면 디엔에이, 뭐 알엔에이, 뭐 아니면 뭐 프로틴 같은 거 이런 정도 나오고 정말 어 그렇게 어렵진 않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생물은 화학이랑 다르게 뭐냐면 화학은 일단 그 많이 풀고 좀 이해를 잘하면 점수가 되게 높게 나와요. 그래서 어, 과외를 받고 가시면 정말로 도움을 많이, 도움이 많이 받으실 건데, 생물은 이제 자기가 스스로 영어, 다 영어로 돼 있잖아요. 여기 한국에서 쭉, 어, 이제 학교 나오신 분들도 계신 걸로 아는데, 어, 다 영어로 돼 있으니까 그냥 정말 얘는 노력이 많이 필요해요. 정말 노력, 그냥 외우고, 이게 영어라고 다 이렇게 너무 무서워하실 필요 없고, 진짜 그냥 외워, 외우다 보면 다 외워져서 정말 괜찮은 과목이거든요. 생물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제 생물은 이제 조별 과제 발표 같은 거 하거든요. 이제 이, 이인 일 조 아니면 삼 인 일 조로 해서 이렇게 큰 이렇게 종이 같은 거에다가 그냥 아기자기 그 약간 뭐 꾸미고 그리고 약간 쓰고 하고 이제 앞에 나가서 발표를 하고 이렇게 하는 건데, 그거는 이제 그것도 되게 편안한 분위기로 하거든요. 이게 되게 웃으면서 선생님이 농담도 하시고 그러셔서 네.
어, 이제 skills가 조금 다른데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수학과 비슷하고 다른 과, 그 과학 학문들을 좀 종합해서 배워요. 초반에는 좀 통계, 통계학 그런 게 나오고 어, 이제 또 수학 다른 이제 기본적인 중고등학교 정도 난이도의 수학이 정도 나, 나오고 이제 기초적인 이제 기본적인 화학, 생물 지식, 아까 저희가 배웠던 화학 그, 그 chemistry나 biology 그거보다 훨씬 더 쉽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도구 외우고 이제 실험 주의사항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제 제가 영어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어, 영어가 아이엘츠랑 조금 달라가지고 팁 같은 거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아이엘츠와 비슷하지만 난이도가 매우 낮고요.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listening, reading, writing, speaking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도 이제 아이엘츠랑 똑같이 아이엘츠가 이제 약대를 통과하려면 각 과목당 최소 어, 육 점 오를 맞아야 되는데 여기서도 한 과목당 최소 육, 육십오 점 이하로 내려가면 안 돼요. 네, 그래서 그렇게 맞아야 되고 그리고 이제 제가 난이도 아까 말했다시피 정말로 괜찮다고 했잖아요. 아이엘츠랑 비슷하게. 아이엘츠는 이제 writing이 두 파트가 나와요. 근데 여기 옥토는 writing이 한 파트밖에 없고 그냥 이제 이백 자 에세이인데 그게 되게 시간이 많아서 정말 편하게 이제 저는 집중해서 썼거든요. 그거를 한 파트 이백 자 에세이인데 어, 시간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학교에서 네, 그렇게 하고 이제 리스닝은 어, 리스닝은 좀 비슷해요. 아이엘츠랑. 그래서 아이엘츠 공부하고 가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어, 리스닝은 이제 아이엘츠랑 비슷한데 이제 훨씬 더 쉽거든요. 왜냐면 그게 그 두 번 들려줘요, 오디오를. 그, 그래서 처음에 이제 몇 번, 처음에 약간 긴장하다가 몇 번 놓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두 번 들려주니까 정말 이제 도움이 많이 됐거든요, 저는. 이제 리딩도 아이엘츠와 매우 흡사해요. 근데 나, 난이도는 물론 더 쉽고. 네. <clears throat> 어, 이제 리스닝도 총 두 파트로 나뉘는데, 이제, 어, 첫 파트는 이제 그냥 그대로 문제를 똑같이 따로 읽으면 되는 그런 정말 쉬운 문제? 이제 오디오가 들려주면 그걸 똑같이 읽으면 돼요, 그냥. 저희 여기 그 문제지에. 그래서 이제, 아, 답이 이거구나, 이거구나 하고, 이제 그 두 번째 파트는 조금 더 어려운데, 그거는 이제 단어를 들어야 돼요. 그냥 이제 똑같이 읽다, 읽기보다는 그 문제를 보고 이제 단어를 읽어, 이제 들어야 돼서, 네, 그 정도 되고, 어, 그리고 이제 어 이제 아 제가 이 리스닝이라 했는데 이제 speaking이거든요. 이게 제가 오타가 났네요. 네. 그리고 이제 speaking도 이제 아까 리스닝이랑 마찬가지로 두 파트로 나뉘어요. 그리고 이게 어 speaking은 조금 아이엘츠랑 다른 게 정말 좀 뭐지? 노- 도움을 너무 많이 줘서, 왜냐면 일주일 전부터 미리 질문들을 이메일로 보내줘요. 그러니까 그 speaking 질문들을 하잖아요. 그 질문들을 이제 저희 이메일로 보내줘가지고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어 이제 이 인 일 조로 해요. 이제 그 리스 아 speaking은 이 인 일 조로 해가지고 이제 질문들이 조금 이제 말하자면 설명하면 복잡한데 이제 과거형, 이제 현재, 이제 미래 이런 식으로 나뉘어요. 이제 거기서 각각 한 문제를 이렇게 연결해서 다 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과거형이라 제가 말, 말씀을 드리면 이제 너가 좋아, 너가 다녔었던 학교가 뭐냐. 근데 과거형의 질문이 되게 많아요. 이제 그 중에서 하나만 선택하면 돼요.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또 현재는 너가 지금 좋아하는 과목이 뭐냐. 뭐 예를 들어서. 그리고 미래는 너는 왜 유크란에 가고 싶냐. 뭐 이런 이런 거 이제 그거를 이제 각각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씩 골라가지고 이제 총 이렇게 연결을 해서 해야 돼요. 이제 과거, 미래, 현재 이거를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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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한, 한 문제 답하고 쉬고 그러면 안 되고 다 연결해서 자연스럽게 해야 돼가지고. 네, 그래서 오 분 동안 하는데 이 세 문제가 좀 부족하, 저는 부족했거든요. 이렇게 지- 좀 말이 긴장되면 말이 좀 빨라지고 그래서 그래서 이제 한 과거, 과거형 문제를 저는 한두 문제 정도 더 추가를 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어 파트너가 주어지는데 그 파트너랑 같이 이제 이 인 일 조로 이제 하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 파트너는 이제 그 미리 일주일 전부터 뭘 알- 알려주는 게 아니고 이제 당일날 알려줘가지고 미리 연습을 못 하고요. 이제 혼자 연습을 하셔야 돼요. 어 그리고 이제 이렇게 처음에 이제 첫 번째 파트가 끝나면 첫 번째 파트가 과거, 미래, 현재 이거를 이렇게 자기 이렇게 소개하면서 이렇게 말을 해야 돼요. 그게 첫 번째 파트가 끝나면 이제 이제 최소 한두 개 정도 질문을 해야 돼요. 상대방한테 이제. 그럼 이제 상대방도 이제 그럼 그 상대방이 그 자기가 했던 그 질문을 답을 하고 이제 그 상대방도 똑같이 반대로 내가 그 말했던 그 한 오 분 동안 말했던 거를 거기에 대- 그거에 대해서 듣고 이제 질문을 하고 이제 나는 이제 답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다 끝나는 건데 이것도 난이 저는 speaking 때는 그 좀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뭐지 어 되게 선생님들께서 두 분이 계세요. 계셔요. 어 채점하시는 분 한 분, 한 명 또 인터뷰하시는 분. 근데 선생님이 질문하시는 거는 이제 그냥 너에 대해서 소개해달라 이런 거고 나머지는 이제 저희 이 인 일 조로 이제 저희 둘이서 하는 거예요. 이제 둘이서 이렇게 이제 어 노트가 주어지거든요. 거기서 이제 그냥 시- 상대방 이제 파트너가 했던 질문들을 이제 note taking 하는 것도 이제 도움이 많이 돼요.